창세기 26장 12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하나님은 순종하는 이삭에게 아브라함과 동일한 약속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삭은 부족하고 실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씩 교육을 받고 성숙해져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에게 물질적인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이때는 흉년이 들었을 때인데도 이삭이 농사를 짓자 100배의 수확을 얻게 하셨습니다. 100은 완전수로 100배의 축복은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놀라운 축복을 받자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을 시기해서 아브라함 때 판 우물들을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16절 말씀 보면 급기야 블레셋 왕 아비멜렉까지 이삭에게 떠나달라고 강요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해야 됩니다. 이삭이 큰 부자가 되어서 시기와 질투를 받아 싸움이 붙었는데 이삭의 태도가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맞서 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삭이 그만큼 성숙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17, 18절 말씀 보면 이삭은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자기 우물을 흙으로 메우면 슬그머니 떠나서 또 다른 우물을 팝니다. 이삭은 이 과정에서 아버지의 심정을 아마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그래서 우물들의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파는 거죠. 우리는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에서 이삭의 태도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싸우지 않고 화내지 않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순한 양 같은 모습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우물을 메우면 따지거나 싸우지 않고 이삭은 조용히 다른 곳으로 가서 다시 우물을 팝니다. 그러면 그들이 와서 또 우물을 메웁니다. 그러면 이삭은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팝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삭에게서 예수님처럼 온유한 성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또 놀라운 것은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사실 그 지역에서 우물을 파서 물이 나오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우물을 파서 비가 왔을 때, 우기 때 빗물이 고여 있어서 그 물을 이용하는 것이 주로지 땅을 파서 물이 나오는 것은 쉽지 않은데 신기하게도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잘 나왔던 것입니다. 이삭이 손만 대면 복이 오는 것이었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아마 그의 그런 온유한 태도에도 놀랐겠지만 야, 쟤는 뭔데 저렇게 우물 파기만 하면 물이 나오냐? 하나님이 진짜 함께 하시는 사람인가 보다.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런 이제 드디어 이제 이삭을 볼 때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본문 23절 말씀은 짧지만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다고 했는데 이삭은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로 그들이 우물을 메울 때마다 옮겨가면서 우물을 팠고 결국 그랄의 동남쪽에 위치한 르호봇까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23절은 이삭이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올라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삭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브엘세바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거주했던 지역이고 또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모리아산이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브엘세바는 이런 의미에서 영적인 장소이고 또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승리하셨으며 또 함께 하셨던 장소가 브엘세바인데, 이삭은 기근 때문에 브엘세바를 떠났다가 그래서 남쪽에 그랄로 갔다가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옮기다 보니까 다시 영적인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브엘세바로 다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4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브엘세바로 돌아온 이삭을 마치 환영하듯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축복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먼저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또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이삭과 함께 하실 것이고 또 자손이 번성케 되는 축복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삭 보고 두려워 말라고 하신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사실 이삭은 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을 계속 쫓아오고 방해하고 괴롭힐까봐 두려움이 여전히 있었을 것입니다. 계속 옮겨야 되는 두려움도 있었겠죠. 내가 언제까지 어디까지 옮겨야 되지? 왜냐하면 그들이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경계하고 시기했었기 때문에 계속 떠나다니는 그런 삶이 불안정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에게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영적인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맞이해 주시듯 위로와 약속의 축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들은 이삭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25절 말씀 보면 그는 아버지가 그랬듯이 그곳에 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즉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는 거기서도 또 우물을 팠습니다. 이런 그의 반응은 새로운 삶의 시작과 정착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삭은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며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기쁨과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축복해 주심을 믿고 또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